긴 꿈을 꾸게 해. 이 방은 작은 heaven. 춤을 추곤 해. 실컷 어지러울 만큼.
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들어볼게요.
네.
내 옆에 있는 너를, 그 눈에 비친 나를. 아, 아, 아야.
<laughs> 다시 해볼게요. 그 눈에 비친이 너무 발음이 잘 들려서 조금 별로지 않아요? 그거 신경 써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. 화이팅! <laughs>
그 눈에 비친 나를.
괜찮은 것 같아요.
좋은데요?
네.
아, 아, 아야.
약간 애매하게 아, 아히? 아히?
아, 비친 나를. 아,
죄송해요.
아, 아, 아야.
정직하게 들리죠? 왜 이렇게?
아, 아, 아야. 아, 아, 아야. 아, 아, 아야.
나온 것 같아요.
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
와우, 와우,
너무 좋아요. 들어볼게요.
와우.
다시 해볼까요? 좀 약간, 네.
와우, 와우, 와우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안녕.